오늘은 지금 막 정부 쪽의 큰 발표가 그 론스타 소송과 관련돼 가지고 종지부를 찍었어요.
예. 그 익시드 판결. 예.
근데 이게 2021년 8월인가 9월에 이제 법무부 장관이었던 한동훈이 그때 당시에 이 소송 관련해 가지고 소송을 건 거죠.
예. 네. <clears throat> 네. 그러니까 국가 간 소송을 하는 거죠.
예.
론스타를 상대로 해서.
예, 그때 이거 잘 될까 걱정이 많았는데 결론적으로는 지금 이제 오늘에 이르기까지 정부가 한번 바뀌면서 이 소송을 어떻게 유지해 왔는지에 대한 그 디테일을 우리가 지금 당장 알 수 없지만 요 이제 결과를 놓고 우리 국무총리 김민석 총리가 발표했고 이재명 정부 하에서 발표한 결론이지만 이제 한동훈 쪽의 반응은 숟가락을 올리지 마라.
예. 예. 네. 음. 네. 음. 예. 음. 어.
<laughs> 그리고 놀랍게도 지금부터 한 1시간 전에 요 얘기를 했거든요.
예. 음. 어디서 했어요?
제 방송에서 했는데 정말 제가 얘기한 그대로 한동훈 입장이 나와가지고 당황을 했습니다.
아, 방송에서 하셨어. 야, 거의 이제 도사시네, 도사. 요 손바닥 위에 있네, 한동훈이가.
정말 당황했어요.
예.
그냥 계엄을 자신이 주도해가지고 막았다라고 얘기했던 것과 동일하게 한동훈은 역시 제가 주도했던 론스타 판결을 저희가 이겼다는 걸.
예. 예. 음. 예.
그때 당시 민주당은 왜 반대했죠?
음.
이제 이런 그런 내용이죠.
민주당 반성하세요, 뭐 이런 취지죠. 예. 아니 근데 이거는 뭐 론스타 관련된 이 익시드 ISDS 지금 판정 결국 우리나라가 이제 승소를 한 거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심플하게 제가 정리를 해드릴게요.
예. 예.
이게 뭐 국제법 소송이라 뭐 생소할 수는 있는데 아니 뭐 내용을 이렇게 우리가 뭐 깊숙이 들여다볼 필요는 없어요.
이게 좀 어려운 내용이에요, 사실은.
그러니까 우리나라에게 지금 물린 그 손해배상액에 대해서 이제 취소가 돼서 결국에는 이제 뭐 얼마지 이게 한 꽤 액수가 크죠.
예, 예.
4천억 원 규모의 우리의 배상 책임이 이제 없어졌다. 그러니까 좋은 일이에요, 국익적으로.
좋은 일이고.
그럼 여기에 대해서 제가 심플하게 정리를 하면 한동훈이 잘했죠. 그때 그 소송 제기를 해서 법무부 장관으로서 판단을 잘한 거죠.
네.
박수, 박수. 아니 뭐 한동훈도 뭐 매일 욕만 먹고 사나? 아니, 자기가 또 임기 중간에 또 잘한 건 우리가 잘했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오케이.
잘했어. 그 다음에 지금 승소를 누가 마지막에 의논했죠? 이재명 정부. 박수 더블로. 파이팅! 잘했죠? 끝! 뭐 여기에 대해 가지고 뭐 네가 잘했냐 내가 잘했냐, 아니 국익을 <laughs> 위해 가지고 한 거고 정부가 바뀌어가면서 소송을 제기한 것도 잘했고 그 다음에 지금 소송을 승소로 만들어낸 이재명 정부 잘했고 뭐가 문제입니까?
그렇죠?
아니 당시에 민주당에서 뭐 일부 저도 뭐 그때 당시에 뭐 기사를 찾아봐야 되겠습니다만은 민주당에서 한동훈에 대해서 비판을 했을 수가 있어요. 민주당에서. 그건 제가 확인을 더 해봐야 되는데 만약에 그랬다 그러면 그때 당시에 민주당에서 비판적인 시각을 냈던 부분은 그때 시점에서 봤을 때 그 판단에 대해서는 조금 다르게 봤을 수가 있다.
네.
아니 뭐 정권 잡으면은 지금 뭐 한동훈이는 공격 안 하나? 매일 비판 안 하나요? 그 비판했던 거지. 근데 비판의 의견도 잘 수렴해서 한동훈이 잘했어요.
그쵸, 그쵸. 네.
박수.
네.
근데 그걸 가지고 이거 숟가락 얹지 마, 나 혼자 다 했어. 여기서부터 모양 팍 빠지는 거예요. 모양이 팍 빠지지. 그러니까 한동훈이 내가 요즘 가만히 보니까 이 굉장히 그 속이 허한 사람이야. 내가 보니까 칭찬을 독점해야 돼.
아, 그러니까 인정받고 싶어해.
주인공병.
아, 인정받고 싶어.
아니 그래서 저는 박수 치는 거에 인색하지 않습니다. 박수 칠 일은 또 어마어마하게 칩니다. 박수 치잖아. 혈액순환도 좋아져. 박수 칩니다. 진짜 이거 진심으로. 아니 잘한 건 잘했다고 해요. 그거 뭐 인색하게 우리는, 예?
음.
마음이 넉넉하기 때문에 잘한 거 잘했다. 근데 이제 못한 거는 갖다가 이제 작살내지. 못한 거는 또.
음.
그러니까 그렇게 우리는 사안별로 보면 되는 거기 때문에 뭐 성과를 독점하겠다.
음.
이거는 약간 그 유아기적 사고 방식이에요. 어릴 때 막 삼촌 거 뺏고 막 그러잖아.
음.
막 삼촌 물 갖고 와 이거 내가 다 먹을까.
음. 음.
애들이 그래.
음.
근데 이제 그러다가 이제 성숙하면서는 아유 삼촌 물 잡수세요.
음.
얼음도 좀 넣어드릴까요?
음.
<laughs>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이거 뭐 별로 이렇게 어려운 문제 아닌데 한동훈이가 굉장히 지금 up돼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한동훈의 스타일을 봤을 때, 비상계엄 때도 자신이 주도했다라기보다는 민주당이 주도했고 거기에 올라탄 게 사실이고, 원외 당 대표로서 국회 본회의장 출입도 참 어려운 실정이었을 텐데 민주당의 다수의 의원들이 한동훈도 도와준 거 아니에요.
근데 예상대로지, 예상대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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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나는 그때도 한동훈이 판단 잘했다고 생각해요.
그래요. 잘했지.
그 계엄의 날엔 잘했어.
아니, 잘했지.
솔직히 한동훈이 그날은 국민의힘에서는 잘했어. 근데 문제는 한동훈은 12월 4일부터 완전히 망테크야.
잘했지. 그렇지. 망했지.
그러니까 그날은 잘했어. 12월 3일에 오후 밤에 10시부터 그 새벽까지는 잘했다고 봐요.
음.
한 6시간은. 근데 그 이후부터는 완전히 엉망진창이야. 그러니까 우리는 정확하게 판단합니다.
그렇지.
우리는 뭐 가산점 더 주거나 뭐 불이익하게 하지 않고 아주 정확하게 딱딱딱딱 봐. 우리는 딱딱딱딱.
근데 이제 그 양반은 자기가 주도하지 않은 것도 자신이 주도했다고 얘기하고, 그리고 이재명 대표가 심지어 주도한 사람이었는데 이재명 대통령이 주도해서 국민과 함께 비상계엄 해제를 만들어낸 건데, 근데 그마저도 숲에 숨은 사람.
예, 예. 정확하게 보지. 예. 그러니까 좀 과욕을 부려. 욕심쟁이야, 욕심쟁이. 예. 예. 네. 그건 부정할 수가 없죠. 예. 예.
이재명은 <laughs> 숲에 숨었다.
그러니까 한동훈이가 다 좋은데, 아니 다 좋은 건 아니지. 많이 안 좋은데 좋은 면도 있어요.
약간 지금 본심,
아니. 좋은 면도 일부 있는데 방금 형님이 얘기한 부분 있죠.
네.
뭐 숲에 들어가 있었다. 이재명 대표는 비겁했다.
아, 그러니까 짜치지.
뭐 요런 태도를 좀 고쳐야 돼. 요걸 고쳐야 돼.
짜치지. 짜치지. 예.
예, 요걸 좀 고쳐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 못 고친다.
예.
그러니까 고쳐야 되는데 못 고쳐.
못 고쳐. 아마 한결같을 거예요.
그러니까 타고난 거 못 고칩니다.
사람은 변하지 않습니다.
예, 못 고쳐요.
예, 그러니까 이제 한동훈은 이제 그때 당시 계엄 당시에 자신이 어떻게 포장을 하는지를 보면 론스타의 포장도 이제 예상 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예, 나만 잘했어.
예. 비슷해, 맥락은. 예. 그러니까 이런 게 약간 그 유아기적 주인공병.
유아기적 주인공병이라고 저는 보는데 보통 요런 게 초등학교 5학년부터 치유되거든요.
음,
아 진짜로. 저도 초등학교 한 4학년까지는 유아기적 그 주인공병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저도 세상의 중심이 저고 막 그 욕심 부리잖아요.
그래요. 음.
어릴 때 철없을 때.
아, 그럼 지금은 없어요? 아예 없어요?
지금은 솔직히 제가 최근 10년간 뭐 물건 사본 적이 없습니다.
어,
진짜로. 아, 갖고 싶은 게 없어. 난 진짜로 제 와이프가 매일 놀래.
어, 어.
어떻게 오빠는 갖고 싶은 게 없냐고.
너무 갖고 싶. 음,
우리는 어디 쇼핑 가잖아요. 막 내 옷 사러 가자 그래.
어, 어.
저는 나옵니다. 나 안 삽니다.
야, 근데, 어.
그래서 제 옷은 뭐냐? 와이프가 나 몰래 사온 거야. <laughs> 난 절대 안 사.
야, 근데 이거는 기가 막히게 똑같다.
절대 안 사. 절대 안 사. 예. 누구랑?
나랑.
형님이랑?
예.
저는요 진짜 사고 싶은 욕심이 없어서 전 솔직히 차도 지금 12년째 타거든요.
어.
제 차.
와.
저는 마음만 같아서는 제 차 이거 12년 정든 거 나 얘만 괜찮으면 나 진짜 끝까지 타고 싶잖아 얘를.
어. 어. 야, 진짜 나랑 비슷하다.
얘만 괜찮으면 나 정들어가지고 나 못 바꿔 나는.
비슷하다. 비슷하다. 음.
노트북 이거 몇 년 쓴 거 같아요. 이거 한 8년째 됐을 거예요.
야, 근데 이거는 좀 심해.
절대 안 바꿔.
아니, 기계는 좀 심해.
그 충전기를 3번 바꿨어.
아, 이거는 좀 심해.
이거 계속 써 나는 계속.
이거는 좀 심하고, 이것도 바꾼 지 1년 좀 넘었어.
저는 좀 8년 됐어요. 8년 노트북만. 아 요거는 바꿨어 최근에.
요거는, <laughs> 이거 왜 바꿨는지 알아요?
예, 하도 오류가 나가지고. 오류 나서.
스마트폰 화면이 빨개. 왜 빨간지 알아? 잔상이 너무 남아가지고 화면을 보기가 어려워.
그 시각이 안 좋아서. 예.
그래서 절반, 3분의 2가 빨개 잔상 남는 거 알아요?
예. 예. 그래서 요거는 우리 그 3PD님이 저를 일부러 매장에 끌고 갔어.
액정에? 아, 이거 바꿔야 돼.
나를 <laughs> 일부러 끌고 가서 예, 억지로 바꿨는데 제가 요런 거 건강에 이슈되는 것만 바꾸고 난 나머지는 진짜 갖고 싶은 게 난 일도 없어가지고 그 유아기적 주인공병은 저는 좀 치유가 된 편인데 한동훈이가 지금 이게 지금 72년 73년생인가 언더 73?
예, 잘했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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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언더 73.
73년생이면 지금 나이가 53이거든요. 한국 나이로 52인가?
예. 네. 네.
53. 2026년 이제 곧 되니까. 근데 이게 아직 치유 안 됐다 그러면 이거 아 환갑 때까지는 고쳐질래나 모르겠네.
네.
환갑 때까지 고쳐줘야 되는데.
안 고쳐질 것 같아.
형님은 없잖아. 유아기적 주인공병.
아, 저는 그런 거 자체가 없어요.
형님도. 형이 없죠.
아, 저는 욕망이 거세당한 사람.
아니 센터 본능 있는 거 아니에요?
아예 없어요, 없어요.
예?
아, 저는 없어요, 없어요.
아 확실히 없어요?
아, 없어요, 없어요.
근데 형님도 없는 것 같아. 형님도 막 내가 다 해야 되고 막 이런 거 없죠.
별로 이렇게 막, 이렇게 뭐랄까. 아, 남이 해주면 너무 좋아.
예? 아 그렇죠.
아, <laughs> 야, 야, 너 다 해.
<laughs>
야, 네 성과 다 가져가. 아, 대신에 나 좀만 줘. 이제 이 정도, 이런 스타일이라서.
아 완전 반대네.
아, 아, 아니.
한동훈은 막 숲에 숨었다고 막 손가락질하고 막 론스타 저 혼자 다 있습니다 막 이런 건데.
아, 그래, 나 숨은, 아, 나 숨은 걸로 하고 난 살려줘. 그럼 됐어. 오케이, 나 오케이.
아 그래요?
어.
아, 근데 형님은 저랑 그러면은 우린 되게 잘 통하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약간의 차이점은 있을 수 있어.
예, 우린 굉장히 비슷해. 차이가 있어요? 어떤 차이?
어, 근데 나는 옷을 그래도 1년에 한 번은 사는 것 같아요.
예. 네. 아 저는 안 삽니다. 전 아예 안 삽니다.
어.
사는 거 싫어합니다.
한 번은 사는 것 같아.
저는 뭐 하여튼 뭐 양말도 빵꾸 뚫려도 계속 신습니다.
아, 빵꾸는 아, 또 동일해요.
난 계속 신어. 무조건. 무조건 신어 나는.
빵꾸는 어떤 경우냐면 나는 아, 이거 지금 자꾸 우리 TMI가 되는데 양말이 빵꾸 나면은요 나머지 반짝을 누가 다 버리더라고.
예, 난 무조건 신어. 예, 난 좋아해.
아, 난 그걸 모아.
그러니까 형수님이 버리는구나. <laughs>
어, 그렇지.
모아. <laughs> 나는 그걸 모아.
아, 나랑 똑같네. 예.
모아가지고 짝짝이로 신어.
그렇죠. 모아서 또 나는 짝재기도 아니야.
그걸 짝을 또 맞춰.
나는 똑같은 거를 10짝 사. 그래서 찢어지잖아?
그럼 그걸, 그지.
예, 그럼 나머지로 또 매치해서 신습니다.
맞아. 아니면은 색깔이 같으면은 빵꾸난 부위가 다를 때가 있어요.
절대 안 사. 예. 예.
그러면은 오른쪽 빵꾸나고 왼쪽 빵꾸나면은 빵꾸 위치가 다르다? 그럼 이걸 겹쳐서 신어.
예. 겹쳐서 신. 역시 형님은 나랑 비슷해.
근데 좀 지독하다. 우리 이런 얘기하면 너무 그지 같나?
좀 우린 좀 독해. 아니 근데 이거는 아니 욕망이 없어요.
아, 우리 그지 아니야?
없는 걸 어떻게 해. 없는 걸 어떻게.
맞아.
나 시계도 안 차고 다니잖아. 아무것도 안 해 나는.
아, 시계는 뭐, 예, 시계는 좀, 예.
아무것도 안 해 나는. 아무것도. 예, 전 안 합니다. 예. 근데 아무튼 한동훈 얘기하다 여기까지 왔는데 너무 우리랑 달라.
그러니까 한동훈은 변함이 없을 거야.
너무 달라.
한동훈은 변함이 없을 거고, 첫 번째 제가 추정을 해봅니다.
예, 예, 예.
한동훈은 뭐라고요?
아 그러면 잠깐만 형님, 여기서 우리 반박해야 돼.
뭘?
저 유일하게 돈 쓰는 거 하나 있습니다. 저 유일하게 돈 쓰는 거. 내가 술 담배도 안 하잖아 솔직히.
안 하지, 안 하지.
내가 유일하게 돈 쓰는 데가 있어요. 제가 어디에 돈 쓰는 줄 아세요? 네, 먹는 거에 많이 씁니다.
아, 먹는 거에는 잘 써.
먹는 거는 있잖아요. 가잖아?
먹는 거 잘 써.
햄버거 2개 시켜.
잘 써.
<laughs>
잘 써. 아니, 먹는 거 잘 써.
먹는 거는 잘 먹잖아 형님.
잘 써, 잘 써.
솔직히 먹는 거는 좋은 거 먹고 저 먹는 거는 잘 먹습니다 진짜로.
먹는 거에 아끼지 않아. 아끼지 않아.
예, 먹는 거는 아낌없이 써.
피자는 반드시 파파존스 먹어야 돼.
피자는 무조건 라지 시켜. 예, 파스타도 다 시켜 나는. 다 먹어 근데.
그치. 웬만하면 다 시켜.
먹는 거는 무지 씁니다.
그래요. 근데 이런 거 별로 궁금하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지만, 어째 한동훈은 사람 잘 안 변해요.
예.
그래서 한동훈은 제가 추정하건대, 그런 느낌이 있어요.
예, 한동훈. 예. 안 변한다 이거 근데. 그때 그 계엄 때부터 안 변하네.
그러니까 이제 학창 시절로 우리가 돌아가 보면 한동훈은 미안해요.
예, 안 변해. 예.
내가 우리 대표님한테 미안해. 이런 함부로 이렇게 얘기해서 미안해.
아유, 오늘 좋은 날인데 너무 뭐라 그러지 말고.
한동훈은 밥맛이었을 거야.
학교 다닐 때? 학교 다닐 때?
좀 밥맛이었을 것 같아.
근데 공부는 잘했을 거야 아마.
그러니까 잘했는데 이게 잘한 친구들 보면은 주변이랑 같이 어울리는 친구가 있고, 아, 나 강남 8학군이고 내가 제일 잘 나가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사람들하고 잘 못 어울리는 친구가 있어요.
예. 좀 얄미운 애가 있지. 예, 예. 좀 얄미운 친구도 있어.
근데 후자가 아니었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인기가 많은 편은 아닐 거야. 그러니까 인기라는 게 그러니까 친구들 이렇게 주변에 많고 그 성격 좋은 친구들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쪽은 아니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게 아직까지도 이 유아기적 주인공병이 안 고쳐졌어.
예, 예. 네. 맞아, 맞아, 맞아.
73년생이면은 지금 연세가 어떻게 되셔?
음. 네. 예, 예, 예.
53인데.
근데 이게 약간 그 스타일이 윤석열하고 또 비슷해.
아이고. 윤석열하고?
윤석열도 관심종자잖아.
근데 윤석열하고 한동훈 공통점 있어요.
어. 어떤 거?
강자한테는 약하고 약자한테는 강해.
약자한테 강하지. 어.
강약 약강 스타일이야.
그지, 그지. 예.
그러니까 이제 한동훈이가 윤석열한테는 기가 눌렸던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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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보니까 윤석열이 대는 더 세, 한동훈보다는. 예. 근데 한동훈 같은 사람이 약자한테 굉장히 함부로 할 스타일입니다.
음, 음.
예.
아유, 정말
아이고, 저희가 좀 분석을 좀 해본 건데,
한동훈 얘기를 하다가 이제 우리의 그 치부라기보다는 우리의 어떤 정보가 너무 많이 드러났다.
예. 좀 아까 좀 궁상 맞다고 하셨는데, 예, 뭐 어쨌든 뭐 그냥 저희도 생긴 대로 요거 좀 말씀드린 거니까, 예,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아. 아니, 저는 참고로 비누 조각 모아가지고요.
예.
<laughs>
아, 비누 조각까지 모아?
비누 조각을 모아가지고 그 우리 와이프 남은 스타킹 있어.
아, 이건 나보다 센데? 아,
발목 스타킹. 거기다가 이렇게 비누 조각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샤워해.
와, 대단하다 진짜.
예, 이럴 때도 있어요. 예.
와, 형님은 진짜, 와, 나보다 그거는 조금 더 한 수 위시네.
거의 제가 그래서 별명 예전에 유튜브를 한번 시작하면은 가성비충이라고 해가지고 <laughs>
예, 예. 아니 근데 여러분 이거 좋은 거예요. 자원을 끝까지 아껴 써야지.
자린고비 이거 한번 채널 만들어 볼까 했어.
좋은 거야. 좋은 거야.
나는 사실은 그 연예인 중에 그 이무일 씨가 있거든요.
예. 누구야?
이무일 씨가 있어요.
이무일?
이무일 씨가 약간 나랑 비슷한 캐릭터던데.
예, 예. 아, 그래요? 저는 어쨌든 무소유. 뭐 스님들만 무소유가 아니라 저도 뭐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기독교인데 저 무소유를 하나 좀 찍어야 되지 않을까.
예.
절대 쇼핑 안 한다.
아, 무소유.
10년 됐어. 난 안 산 지가.
근데 킹정합니다.
10년 됐어. 예, 예.
킹정합니다. 아, 한결같아.
물론 제 10년 전의 스토리를 알려고는 하지 마세요. 저도 10년 전에는 막 살았기 때문에 그때를 제가 공개하고 싶진 않고 10년 전에 어느 날부터 저는 지금까지는 욕망이 사사사 사라졌다.
예. 예. 예.
안 산다. 절대 안 산다.
예.
쇼핑 안 한다.
자, 지금 이제 들어오신 분들이 우리 지금 이제 혼동을 겪고 있어요. 오늘 이슈 다 끝났나요? 이러고 앉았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론스타 말했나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제 들어가야지.
아, 론스타는 했어요.
론스타 털었죠 저희가 지금.
론스타는 했는데 어려울 거 없다.
예, 예.
우리가 이제 한 70억 원에 해당하는 소송 비용까지 론스타한테 받고 이 소송은 끝났어요.
박수 쳤잖아. 예, 예. 아, 잘했어, 잘했어. 기분 너무 좋아.
무려 13년간의 한국과 론스타의 대결은 끝났습니다.
예. 박수 쳐야 돼, 이거는 진짜.
예, 그래 한동훈 너 잘했다.
잘했어.
아, 우리 정부 너무 잘했다.
근데 이번 정부 더 잘했지. 예, 두 배 잘했죠.
우리 정부 너무 잘했다.
너무 잘했어. 이거는 한동훈도 잘했고 김민석 총리 너무너무 잘했다.
아, 잘했다.
아, 저희는 여유 있게 다 칭찬해 드립니다.
잘했다. 예. 아, 이 정도 해야 잘 사는 거 아니에요? 우리 잘 살지 않아요. 여러분 좀 오해하지 마세요.
저희 절벽 끝에 매달렸다니까요 지금.
아, 우리 절벽 끝에 우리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요.
저희 응원의 의미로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좀 눌러주세요.
예.
저희 좀, 예, 힘 주시느라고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예, 힘 좀 주세요.
그럼요. 구독하고 좋아요는 무료고요. 저희 소변 두 번 싸고 물 내리지 않아요.
예.
<laughs> 한 번 싸고 내려요. 그 정도는 합니다, 여러분.
아이, 진짜 저희가 위생은 철저합니다. 아이, 그렇게 보지 마시고.
아이 참 너무하네 진짜. 우리를 어떻게 보는 거예요. 아무리 우리가 친근해도 선을 좀 지키세요.
예. 그리고 저랑 피자 만약에 같이 드시잖아요.
오줌 두 번 싸고 물 내리기는.
배 터지게 드십니다.
아, 그럼.
저 많이 시켜요. 저 짠돌이 아닙니다. 아, 노트북만 제가 8년째 쓴다.
아이 참. 그거는 좀 심했다.
<laughs> 8년 됐어.
이거 멈출 법도 안 돼.
이거 멈춰. 가끔씩 멈춰.
그래?
그럼 멈춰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달래. 달래서 또 가?
이거 오래됐어, 오래됐어.
야, 이거 진짜 오래됐어?
이거 오래됐어요. 네. 어쨌든 자원을 아껴 쓴다. 그 얘기를 드렸고요.
예.
한동훈이가 토론을 말이죠.
한동훈이가. 아, 이게 또 시작이에요?
사방에다가 지금 제안을 하고 다니는데 이거 좀 심각합니다, 지금.
또 시작이에요? 아니, 뭐 어느 정도로 심각하길래?
아니 이거는 토론을 제안하는 게 아니라 한동훈이가 지금 토론을 구걸하고 다니고 있어. 구걸. 에? 토론을 구걸해.
아니, 근데 이게 좀 정도껏 정도껏 해야 되는데 내가 기억나는 사람은 일단 정성호 법무부 장관, 추미애 법사위원장,
아니 뭐 하고 다니는 거야 지금. 정성호, 추미애, 그다음에 그 누구야, 박범계, 조국.
박범계, 아, 조국,
예, 요번에 뭐 박범계. 근데 한동훈의 수법이 뭐냐면요. 요즘 내가 참 요즘에 보면서 한심한 게, 한동훈한테 한심한 게 자기가 막 토론을 제안을 막 뿌려요.
예, 예, 음,
그럼 상대방들이 한동훈 너무 한심하니까 토론하기 싫잖아.
음,
아니, 토론하려고 만나는 게 아니라 한동훈이는 이제 지금 정쟁하려고 독이 바짝 올라와 있으니까 그 상대하기 싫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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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상대 안 하면은 뭐라 하는 줄 아세요?
음, 음.
또 도망갔다 그래. 말장난이야.
근데 도망간 적이 없는데 도망갔다 그래.
그러더니 오늘은 박범계 의원 페이스북까지 가가지고 또 댓글 쓰면서 또 뻘짓거리 하고 있더라고, 한동훈이가.
응. 아, 맞아요. 아예 댓글을 달았더라.
네, 그래서 옛날에 이게 누가 하던 짓이냐면, 여기 이제 우리가 잠시 후에 사각지대 오늘 오랜만에 다룰 건데요.
근데 이준석, <laughs>
오랜만에 다룰 건데 이준석이가 하던 짓이랑 똑같이 하더라고.
음, 준석훈.
그래서 나는 한동훈한테 내가 왜 한심하다는 말까지 쓰냐면, 아니 정치를 윤석열한테 배웠잖아요, 한동훈이가.
음, 음, 음.
근데 따라할 게 없어가지고 이준석을 따라하냐? 아유, 난 진짜 한동훈 이걸 보면서 아니, 너무 한심해 형님. 나 진짜로 따라할 게 없어서 준석이를 따라해?
아니 근데 내가 어느 정도의 기시감이 들었냐면 그 행위를 보면서 어느 정도의 기시감이 들었냐면 진짜로 무슨 전략적 제휴 같은 거 맺어서 과거에 이준석 팀이라는 게 만약에 있었다면 지금 고스란히 한동훈 팀으로 옮겨갔나?
아이고 진짜 한심해. 너무 한심해. 네. 예.
이 생각이 들 정도로 방식이 똑같아요.
근데 왜 이준석을 따라해요? 아니 한동훈은 그렇게 따라할 사람이 없어? 그럼 그냥 정치를 하지 말든지, 아니 본인 고유의 맛을 내든지, 뭘 이준석이를 따라해. 따라할 게 없어가지고.
아니 이제 이게 이제 맞는 비유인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어떤 데이트 프로그램이 하나 잘 되잖아요.
아이고. 예.
그러면 그 팀이 방송사를 떠나가지고 프로덕션으로 독립해가지고 또 동일한 걸 또 만들어.
예. 아, 그것도 우려먹어.
그러면 그걸 보면서 이제 이거 어디서 봤던 컨셉인데 <laughs> 하잖아요.
맞아.
그러면은 아 이거 잠깐만.
이거 짝이랑 비슷한데? 막 이렇게 되는 거야. 짝이랑.
근데 알고 보니까 비슷한 똑같은 사람이 감독한 거야.
예. 막 1호로 부르냐 옥순이로 부르냐 이제 그 차이야. 이제 똑같아.
그지. 그래서 나는 이제 한동훈이 하는 거 보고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건데? 아니 춘석훈 이게 딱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근데 진짜 똑같이 따라하더라. 와, 한동훈이 이준석화 되더라.
야,
아니 그래서 나는 요즘에 어떤 생각 드냐면, 한동훈은 그렇게 토론하고 싶잖아요. 준석이랑 해 둘이 잘 어울릴 것 같아. 시청률 잘 나올 것 같아.
준석이랑 동훈이랑 둘이 토론해.
음.
둘이 재밌을 것 같아.
아.
나도 한번 좋아요는 안 눌러줄게.
아니 근데 좀 압도정님이 한동훈 대 신인규 뭐 예를 들면 이준석 대 신인규 이런 거 뭐 보고 싶으시겠죠.
네, 압도적님. 예. 예.
근데 그럴 가능성이 저는 거의 없다고 보고, 왜냐면 그쪽에서 <laughs> 하려고 하지 않을 거예요.
예. 예.
예, 근데 중요한 거는 한동훈 대 이준석은
예. 아니, 둘이 해봐 진짜로. 나는 진짜 둘이 했으면 좋겠어.
맞아.
아니 왜냐면 둘이 잘 어울려. 이제 동훈이가 준석이를 닮아가잖아요, 서로가.
미러링이 될 것 같아.
서로 닮아가니까 시청률은 잘 나올 것 같은데 이제 전혀 우리 삶에는 도움 하나도 안 되죠. 근데 되게 재미는 있을 것 같다.
그러니까.
그냥 예능 프로로 둘이 그냥 해봐.
아니 개싸움이지 뭐. 어.
그러면서 제목을 그렇게 궁상맞은 토론 아니면 토론 구걸 이렇게 해서 둘이 해봐.
어. 예. 예. 예.
괜찮을 것 같아.
예.
예. 아니 그래서 저는요, 이준석이든 한동훈이든 저도 똑같아요.
음.
그냥 뭐 예를 들어 토론을 전 별로 하고 싶은 스타일들은 아닌데 하도 토론하자고 저렇게 궁상맞게 하고 다니니까 뭐 다른 분들이 대처하기는 좀 쉽지 않은 캐릭터고, 제가 만약에 처리한다고 하면은 요거 이제 반정치거든요.
<laughs> 음. 네.
요 반정치를 그냥 분쇄해버려야 돼.
음. 음.
저는 이제 분쇄할 자신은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저한테는 연락 주면 제가 그냥 정리하러 갈게요.
음.
정리하러.
음.
이준석이나 한동훈이는 이건 토론이 아니거든.
음. 예.
이렇게 전쟁이지, 전쟁.
그지.
그거는 제가 정리할 자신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은 제가 뭐 방송 빼고 갈게요.
음. 아니 근데 이제 다들 이제 뭐 인규 바쁘니까 그런 애들이랑 놀지 마 이런 댓글도 하시지만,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이 정상적인 토론이 가능하냐 아니냐에 대한 이 범주 안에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방송 빼고. 아, 놀고 싶진 않고 저도. 예. 근데 바운더리 안 들어오잖아, 이 둘 다.
근데 신인규 변호사는 근거를 가지고 어떤 공통된 사실관계를 가지고 대안을 찾거나 아니면 이제 상대방의 논리를 간파하거나 허점을 발견해서 서로가 이제 그 정식으로 칼싸움하는 그럴듯한 토론은 가능해 보이는데, 근데 그럴듯하지 않은 토론을 했던 사람들하고 이제 그 토론이 성립이 안 돼요.
네, 말장난만 하고. 예. 네. 네. 뭐 티키타카 같은 거죠. 티키타카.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아까 그건 불가능할 것 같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왜 한동훈이나 이준석하고 우리가 조기축구에도 같이 못하냐면요. 한동훈이나 이준석은 축구장 와가지고 무슨 짓거리 하는지 아십니까?
배구 하나?
조기축구를 해야 되는데 공에 바람을 빼버려. 내지는 잔디를 뽑아.
<laughs> 아, 그거 하지 말자는 얘기잖아.
얘네들은 그런 애들이야. 그래서 제가 반정치라고 부르는 거야. 아니 축구를 하려고 모였으면 축구 실력이 좋든 나쁘든 공 손으로 만지면 됩니까?
<laughs>
안 됩니까? 골키퍼 빼고 안 되잖아요.
음. 되지.
발로 하는 게 축구거든.
예.
근데 준석이나 동훈이는 와가지고요, 축구공에 바람을 뺀다니까.
음.
얘들은 그냥 게임 자체를 망쳐버려요. 그 잔디 뽑아버리고.
음.
그래서 축구를 못 껴주는 거야. 그러니까 박범계, 추미애, 에?
음.
뭐 지금 전직 장관들, 정성호 현직 장관님이 바쁘고 그래서 상대 안 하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저는 상대가 되죠.
음.
만약에 축구공에 바람을 빼잖아.
음.
난 회초리 들고 나가지.
<laughs> 어.
회초리 들고 종아리 걷어야죠. 종아리 걷으러 나가는 겁니다.
아니 나 근데 오늘 장르만 여의도 봤는데 보다 꺼서 그런가 뭐 힘든 일 있었어요?
예. 아니 이제 오늘 장르만에 나갔는데 제가 그래도 우리 김종혁 최고위원님 인간적으로는 제가 정말 참 좋아하고, 아니 참 제가 아니 김종혁 위원님은 그래도 괜찮으신 분이에요.
응. 아. 아,
정치권에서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최국 씨가 오늘 저기 인규한테 그랬구나. 에너지 너무 빼던데? 이런 얘기.
아니 에너지를 좀 빼고 왔는데 저는 근데 김종혁 최고위원님과 토론을 할 때는 제가 근데 양보 없이 합니다.
<laughs> 어,
왜냐하면 한동훈의 논리를 그대로 얘기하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그분에 대해서 제가 뭐 미운 마음이 있거나 이런 거 전혀 아니고 되게 제가 좋아하는 분인데 한동훈의 논리를 딜리버리를 하잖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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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유통시키잖아. 그건 제가 용납이 안 돼. 그래서 제가 그거는 제가 오늘 방어전을 좀 해가지고 방어전을 좀 했는데 뭐 어쨌든 뭐 제 토론을 들으시면서 당연히 한동훈 쪽의 논리에 박수 치시는 분들은 기분 나쁘겠지.
아, 그래요? 네.
제가 다 박살 내니까.
음, 음, 음,
근데 어쩔 수 없어요. 그런데 헛소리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 헛소리는 제가 바로바로 짚어줘야 된다.
음, 음, 음.
네, 짚어줬죠. 그래서 오늘 힘을 좀 빼고 왔기 때문에 매불쇼 가가지고 오늘 조금 제가 체력이, 오늘 창석이가 같이 나왔거든.
아, 응. 아, 어, 아, 아, 아.
또 창석이가 또 날라다니니까 그래서 오늘 이렇게 토스를 많이 했지. 이렇게.
아니, 이사장님이, 그러셨구나.
아, 이사장님 오셨더라고 오늘. 예.
아, 그랬구나. 아니, 나는 다 보지 못하고 앞에 부분만 좀 봐가지고 그 정도로 티키타카 했는지 몰랐어.
아, 그런 사연이 좀 있었어요 오늘. 근데 뒤에 했어, 뒤에. 예. 뒤에서 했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예, 아무튼 여러분들 그 한동훈하고 이준석, 이준석 한동훈은 둘이 하길 바랍니다.
아이고, 예. 그러니까 둘이 해라 토론을 둘이. 아, 둘이 하면은 언론 진짜 많이 가.
네, 그리고 나 방송국도 정해줄 수 있어.
되게 많이 갈 거야. 둘이 해.